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다항식의 곱셈 유형 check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 check, 유형 check, 유형 문제 풀 테니까요. 닮은 꼴 문제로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요거를 전개한 식에서 x의 계수와 y의 계수의 합이 이십삼일 때, x의 계수와 y의 계수의 합이 이십삼일 때 전개, 전개한 식에서 뭐 식이 간단하니까 우리 한번 정리해보자. 전개해보자. 이렇게 하면요. 삼 에이 엑스 와이 이렇게 되겠고요. 이렇게 하면 삼 오 플러스 십오 엑스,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사 에이 와이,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사, 오, 이십 이렇게 되겠네요. x의 계수 십오, x의 계수 십오, y의 계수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사 에이의 합이 이십삼일 때 십오하고 마이너스 사 에이가 이렇게 더했을 때 얘가 이십삼이래. 그러면 어 마이너스 사 에이, 사 에이 넘어가고 이십삼 넘어오면요. 사 에이가, 사 에이가 몇이야? 사 에이가 이십삼, 십오 빼봐. 그럼 몇이야? 마이너스 팔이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뭐 이런 것 간단하죠? 간단하죠? 어우, 여기 세 개짜리, 세 개짜리 완전 제곱식 나왔네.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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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 이렇게 한다 그랬어. 그지? 제곱, 제곱, 제곱. 일단 전개 한번 해볼까? x제곱 플러스, 제곱은 플러스니까 플러스 구 와이 제곱 또 플러스 사 제트 제곱, 그 다음 두 배의 앞에 거도 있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하나 있으니까 이, 삼, 육, 엑스, 아, 이, 삼, <laughs> 이거 뭐하는 짓이야? 뭐하는 짓이야? 뭐하는 짓이야? 마이너스 이, 삼, 육, 엑스, 와이. 그 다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고 이, 삼, 육, 이, 십이, 아, 와이제트, 와이제트. 그 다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하나 있으니까요. 아, 마이너스 이는 사, 제트엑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이거 전개한 거야. 요거 전개한 거야. 이때 y제곱의 계수, y제곱의 계수 구. 이거는 구. y제곱의 계수 a는, a는 구. 그 다음에 엑스와이의 계수, 엑스와이의 계수 마이너스 육, b는 마이너스 육일 때 요거를 구하여라. 할 수 있겠죠? 예. 자, 곱셈 공식 완전 제곱식 나와 있네요. 완전 제곱식. 아유, 이거 말도 안 되죠. x제곱 두 배의 앞에 것도 있고 육 엑스 플러스 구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 다음 앞에 거 제곱 x제곱 두 배의 앞에 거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돼야 되는데, 자, 이거 뭐랑 같다 그랬어? 그냥 x, x 플러스 사의 제곱하고 똑같다 그랬죠. 마이너스가 두 개 있으니까. 그죠? 그러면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 이렇게 돼야 맞는 거죠. 이거는 마이너스 하나 있으니까 가운데 있으나 여기 있으나 아무 상관없다 그랬어. 그러면 얘는 사 에이 제곱 두 배 앞에 거 뒤에 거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십이 에이비 플러스 구 비 제곱 틀렸네요. 자, 얘는 앞에 거 제곱 사분의 일의 이 제곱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니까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 이렇게 곱하니까 에이비가 나오는 거 맞죠? 그럼 뒤에 거 제곱 맞죠? 그래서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됐냐? 완전 제곱식이야. 어렵지 않죠? 그 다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합차네요. 이거 합차. 합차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맞았고요. 앞에 거 제곱 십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이십오. 자, 앞에 거가 뭐라 그랬어? 앞에 거가. 앞에 거가 부호가 같은 게 앞에 거라 그랬어. 부호가 같은 게 앞에 거라 그랬어. 그래서 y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이렇게 돼야 돼. 얘가 틀렸네요. 그죠? 부호가 같은 게 앞에 거라 그랬어. 부호가 같은 게. 부호가 같은 게 앞에 거라는 건 플러스라는 거야. 사, 그러니까 이의 제곱이니까 사 마이너스 구 에이 제곱. 맞죠? 맞죠? 예. 요거 항만 자리를 바꿔놓은 거야. 그 다음 요거는 요 마이너스 상관하지 말고 요렇게 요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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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이죠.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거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사 아, 엑스 제곱 이렇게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와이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됐냐? 야, 요거 합차, 요렇게 합차하고 요렇게 합차하면 되는 거야. 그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사 번 다음 중 옳은 것은, 자, 요거 합 그리고 곱이네. 합 그리고 곱. x제곱 합 오하고 일 마이너스 일 사 엑스 곱 플러스 오가 돼요. 플러스 오가 돼야지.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오가 돼야죠. 그죠? 얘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오 엑스가 돼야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와야 맞는 건데, 자, 이, 삼, 육 엑스 제곱 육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이, 오 마이너스 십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칠 엑스 그 다음 곱 마이너스 오. 어이구, 얘가 맞았네요. 삼 번이 맞았네요. 그죠? 그 다음 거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잖아. 플러스 플러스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 플러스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그럼 플러스 엑스와이네. 플러스 엑스와이 그 다음 뒤에 거 제곱하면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 요 가운데 게 틀렸죠? 그 다음 오 엑스 제곱 오 엑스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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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의 오 엑스 그죠? 마이너스 이분의 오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그러면 얘가 육분의 마이너스 육분의 아, 삼, 오, 십오 마이너스 육분의 이 그러면 마이너스 육분의 마이너스 육분의 십칠 엑스가 돼야겠네. 그 다음에 플러스가 되고 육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얘도 일 차항이 틀렸죠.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됐죠? 전개하는 거야. 그냥 천천히 전개 연습한다 생각하면서 천천히 전개하고 풀어보고요. 닮은 꼴 문제로 명확하게 정리해야 됩니다. 알겠죠? 이게 막 본능적으로 튀어나올 때까지 해야 되는 거야. 이게 고등학교 계속 나와. 중삼, 고일, 고이, 고삼 계속 나와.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기초를 잘 다져놓지 않으면 나중에 대따리 대따리 힘들어집니다. 알겠죠? 여기에서 천천히 천천히 기초를 다 잘 다지면서 이렇게 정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